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24기 김채연.
박민혁.
임민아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기준 안성캠퍼스에 새롭게 신설된 학부 영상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25학번 신입생이 아닌 재학생분들은 오늘 소개할 학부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HK 자율전공학부에서는 전공 탐색을 위한 학습자 참여형 수업과 학사 지도 상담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과 상담 및 지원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시기별 전공 및 진로 탐색 과정을 체계적으로 진행합니다.
HK 자율전공학부 학생들은 특정 전공 없이 자율전공으로 입학하며 이후에는 강화된 기초교육 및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고 진로를 탐색한 후 1학년 2학기 수료 시기에 자신의 전공을 결정합니다.
전통적 학문 분야와 경계를 극복한다는 의미에서 디자인 예술 스포츠 학부, 스포츠과학 전공, 시각 미디어 디자인 전공, 평택캠퍼스 일부 전공을 제외하고 문이과의 구분 없이 전공 선택이 가능합니다.
평택 캠퍼스에서는 2026학년도부터 신설되며 장애학생, 특수교육 대상자를 위한 자율전공 선택 학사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HK 자율전공학부에서는 학부생들이 스스로의 흥미와 적성에 따라 진로를 설계하도록 지원하며 지성과 융합적 소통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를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학부 사무실은 안성캠퍼스 미래융합기술연구센터 805호입니다.
다음으로는 디자인 예술 스포츠학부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예술 스포츠학부는 웰니스 산업융합학부 소속이었던 스포츠과학 전공과 디자인 건축융합학부 소속이었던 시각미디어 디자인 전공으로 이루어진 학부입니다.
시각 미디어 디자인 전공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넘나드는 융합교육으로 통합적 시각 디자이너를 양성합니다.
크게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의 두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입체적 교육 과정을 구성하고 있으며, 전통적인 시각 디자인 분야에 더해 조형과 구조, 시네마4D, 웹 퍼블리싱 등 입체적 조형 능력 및 코딩을 배웁니다.
시각미디어 디자인 전공학과 사무실은 안성캠퍼스 제3공학관 611호입니다.
스포츠과학 전공은 운동과 스포츠의 이론, 실습을 통해 신체의 건강과 성능을 향상시키는 학문을 연구하는 전공입니다.
스포츠과학 전공에서는 학생들이 이론적 지식뿐만 아니라 실습을 통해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 과정을 제공합니다.
스포츠과학 전공학과 사무실은 안성캠퍼스 지역문화복합관 301호입니다.
한경국립대학교 공식 홈페이지에 AI 융합학부와 글로벌 창의인재학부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없어서 추후에 공식적으로 등록이 된다면 한움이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을 보시고 한경국립대학교 학부에 대해 더 이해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